됐어.
있어요?
예.
어, 안녕하세요.
됐어, 이제.
어, 오늘 국토종주 십이 일째 제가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홍성 온천 관광호텔 이십사 시간 보석 찜질방입니다. 어젯밤에도 역시나 저는 피로를 풀기 위해서 찜질방에서 열심히 잘 지졌습니다. 대한민국 찜질방 최고고요. 더군다나 여기 찜질방은 전기도 풍성하게 쓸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제가 어제는 또 이제 열심히 걸어왔고요. 오늘 십이 일째라서 여러분들, 어, 제가 지쳤을 줄 알죠? 천만에요. 열심히 제가 지지고 나서 에너지가 또 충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삽교천을 향해서 제가 고고싱 할 거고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셀카봉을 까먹, 어디다 잊어먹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동네 어르신이 저희 <laughs> 오늘 카메라 기사가 되어서 저를 지금 촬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어, 삽교천 아산 방조제까지 키로수를 해보니까 약 오십 킬로미터가 나오더라고요. 오십 킬로미터를 하루에 걷지는 못할 것 같고요. 그 부분에서 제가 오늘 마무리를 할 계획입니다. 물론 오늘도 친구 카드 제가 써먹을 거고요. 저녁쯤 친구가 와서 저는 딱 여섯 시까지만 음, 걸을 예정이고요. 오늘도 국토, 어, 국토 종주를 향해서 여러분들 저는 출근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각자의 삶에서 멋진 출근 시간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십이 일째 바로 저도 출근합니다. 안녕.
이거 또, 또 눌러요?
네.